너무 낯설다. 바깥 환경이. 한 오 일 정도 전에 쿠알라룸푸르에 도착을 했어요. 여기는 제가 임시로 지낼 숙소고요. 아, 너무 더러워서 보여드리기가 좀 그러네요. 일요일에 도착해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바로 일을 시작해서 월, 화, 수, 목, 금 일을 하고 오늘이 토요일이에요. 호텔 한 달 살기라는 게 되게 번지르르한데 출장을 장기간 온 분들은 다 아실 거야. 혼자 여행을 다닐 때는 사실 호텔에 잘 일이 별로 없어요. 왜냐면 보통 뭐 육 인실, 십이 인실, 도미토리, 뭐 이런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서 잤기 때문에 호텔에서 자본 경험은 잘 없는데 그것도 한 달이나. 이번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는 여행을 하러 온 게 아니라 일을 하러 노동자로 온 거기 때문에 회사에서 임시 숙소를 지원해줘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집을 구할 때까지 한 달 동안 임시 숙소를 마련해주는 건데 쿠알라룸푸르의 오크우드라는 호텔에 지금 한 달째 머물고 있습니다. 사실 오크우드 호텔은 뭐 막 오 성급, 사 성급 이런 보통 막 휴양지를 상상하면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런 막 리조트 이런 호텔은 아니고 그냥 딱 있는 것만 있는 사람이 살 수 있을 정도의 호텔이에요. 엄청 큰 침대와 킹 사이즈인 것 같아. 저 혼자 자기에는 너무 커요. <laughs> 그러고 이제 밖에 거실 겸 부엌이 있고 인덕션 이 있긴 있는데 저는 한 번도 안 썼어요. 뭐 나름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여기서 어떻게 밥을 해 먹겠냐고. 애초에 호텔이라는 데 자체가 사람들이 오래 묵기 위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잘 되어 있지가 않아요. 다 어찌 보면 당연한 거지. 며칠 묵고 가는 게 호텔인데. 근데 이거는 이걸 보고 뭘 느껴야 되는 걸까? 식기류는 거의 간단한 것만 있고 사실 밥을 해 먹을 만큼 뭔가 이렇게 편리하게 많이 있진 않아요. 그리고 사실 몇 명이나 그 식기를 썼을지 모르는데 그거를 쓰고 싶은 생각이 잘 안 들더라고. 그리고 뭐 view는 그냥 도시 view예요. 쿠알라룸푸르 도시 view. 사람이 하루 종일 뭘 보고 사는지에 따라서 살짝 그 행복도가 달라지잖아요? 근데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. 처음엔 좋았어요. 와, 내가 언제 또 호텔에 한 달 살아볼까. 진짜 흔치 않은 기회다. 근데 이제는 그 왜 호텔에 피치 못하게 묵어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출장을 가거나 회사 때문에 출장을 뭐 한 일주일 정도 가거나 이런 사람들이 왜, 왜 그걸 힘들다고 말하는지, 왜 그거를 즐길 수 없는지 조금 알 것 같아요. 사람은 집이 필요해.
딱 이거는 내 서식지다. 여기는 내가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곳이다. 라는 집이 필요해. 호텔이 아니고 집. 모든 뭐 회사든 친구를 만나든 그러고 돌아오는 데가 집이잖아요. 근데 저는 호텔로 돌아오는 거잖아요. 이 침대에는 도대체 이때까지 몇 명이 잤으며 뭐 수십 명, 수백 명이겠죠? 깨끗해는 보이지만 눈으로만 깨끗해 보이는 거지 가까이 보면은 안 지운 뭐 자국이나 흔적들이나 이런 것 있을 때도 있고. 아, 여기 이불도 이렇게 들춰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자국이 있어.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요. 일단 내가 한 건 아니야. 근데 이제 이런 침대에서 삼십 일을 잔 거예요. 그리고 대체 저거는 무슨 아트일까요? 이게 뭔 아트야? 누가 뭐 묻혀놓은 거 아니야? 딱 정리를 하자면 호텔의 장점, 호텔에 사는 거의 장점. 우선 무엇보다 저한테는 조식이 나온다는 거. 사실 어디 놀러 가서 조식 같은 거 먹는 거 되게 기분 좋잖아요. 나를 위해 이렇게 아침에 뷔페가 차려지는 그런 뭐 계란도 먹고 토스트도 먹고 커피도 먹고 이러는데 조식은 확실히 장점이에요. 그리고 매일매일 방을 치워준다는 거. 이게 당연히 장점이긴 한데 뭐 말레이시아여서 그런지 아니면 제가 별로 좋지 않은 호텔에 묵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절대 완벽하지 않아요. 어쩔 때는 쓰레기통을 비워주고 어쩔 때는 안 비우고 어쩔 때는 휴지를 채워주고 어쩔 때는 안 채워주고 설거지를 해주고 어쩔 때는 안 해주고 마음이 내키는 대로 하는 건지 시간이 많을 때는 그냥 이렇게 좀 신경을 써주는 건지 알 수가 없어. 그리고 이제 수영장은 뭐 이따금씩 가면은 좋긴 좋은데 물 수질이 당연히 기대를 하면 안 돼요. 어, 수영장에 아무도 없네. 여기서 수영하고 여기서 조식 먹고. 근데 여기는 돼지를 안 먹어서 거의 대부분이 다 닭이에요. 소고기는 또 비싸서. 치킨 있는데 또 치킨이 있고 이 계란이랑 치킨이랑 샐러드랑 통밀빵 하나 가져왔어요. 커피랑 같이.
장점은 그 정도 있는 것 같은데? 이제 단점으로 넘어가면 호텔 안에는, 방 안에는 세탁기가 없어요. 근데 한 달을 살려면 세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옷을 빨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물어봤더니 빨래 서비스는 없고 제가 직접 지하로 내려가서 빨래, 그 세탁기에 빨래를 해야 되는데 코인 빨래방 같은 느낌이에요. 지금 호텔 빨래방에, 셀프 빨래방에 처음으로 빨래를 하러 왔는데 거품이 아예 안 나는 거예요. 리셉션에 거품이 아예 안 나온다, 고장난 것 같다 그랬더니 여기는 eco friendly 세제를 써서 원래 거품이 잘 안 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근데 그게 말이 되냐고. <laughs> 아무리 그 eco랑 friendly 해도 이거는 그냥 물이잖아. 여기 옆에 수단에서 오신 아주 nice한 아저씨가 저랑 똑같은 이 낭패를 두 번이나 봐서 여기서 육십 분이나 기다렸대요. 지금은 왜 거품이 나시냐면 저희가 셀프로 해결책을 찾은 게 여기 세제가 있길래 그냥 이거를 빨래통 안에 그냥 직접 넣었어요. 제가 그렇게 하라고 제안을 했는데 이 정도면 성공적인 것 같네. 저도 똑같이 해야겠다. 아, 옷이 너무 아까운데? 이렇게 막, 막 빨래하면 옷이 수명이 줄잖아요. 그저 그런 오래된 호텔에 한 달을 머물게 되면 이런 낭패를 봅니다. 내 옷은 무슨 죄냐. 빨래 전쟁입니다. 빨래 전쟁. 그래서 침대가 완벽하게 깨끗하지 않다 보니까 제가 얼굴에 원래 뭐 이렇게 그 뾰루지가 별로 나는 스타일이 아닌데 뾰루지가 나더라고요. 막 이런데 막 처음 생기는데 여드름이 나고, 제가 보기에는 제일 큰 문제는 남이 쓰던 수건, 침대, 뭐 이불 이런 거에 제가 계속 노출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하다못해 이 의자도 뒤로 넘어갈 것 같아. 평일에는 회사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었고 말레이시아도 처음이지만 회사도 처음이잖아요. 두 가지를 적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게 정말 쉽지 않아요. 주말에는 뭐 생필품 사러 여기 뭐 보통 가는 수리아 그쪽 케이엘씨씨에 가서 뭐 장도 봤습니다. 이런 커다란 쇼핑몰이 전혀 낯설지 않은 게 세부랑 똑같아요, 정말. 그 세부보다 훨씬 깔끔하고 더 큰 것 같은데 세부의 그, 와, 이제 이름도 까먹었다. 저희 집 바로 옆에 있던 세부에서 제일 큰 몰 이름이, 와, 미쳤나봐. 진짜 기억이 안 나. 와, 사람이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을 수 있나요? 오 개월을 살았는데?
아얄라몰. <laughs> 아얄라몰 센터랑 정말 느낌이 비슷해요. 왓슨에 왔는데 클렌징 폼이랑 치약이랑 그 칙칙 뿌리는 리스테린 이런 거 사러 왔어요. 어, 요건데 이게 되게 좋은데 한국에서는 쿠팡에서 사야 되는데 그것도 사기 어려울 정도로 되게 사기 어려웠는데 여기는 바로 파네요. <laughs> 이런 것도 있네. 진짜 한국을 좋아하긴 좋아하나 보다. 일단은 클렌징 폼이랑 치약은 샀으니까 필요한 건 다 샀네요. 여기 수리아몰 지하 일 층에 있는 마트에 왔는데 이세탄? 아이세탄이라는 마트에 왔는데 일본 음식도 수입해서 많고 한국 음식도 따로 있고 뭐 맥주가 여기가 이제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술이 비싸다고 들었는데 비싼 거 치고 그 삿포로 맥주 삼백이십 밀리리터가 네 캔에 만 원 정도 해요. 우려했던 것만큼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이슬람 국가 왔다고 금주를 할 만큼 비싸진 않아요. <laughs> 여기 일본식 카레도 다 팔고 뭐 과자, 음, 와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여기도 파네? 샐러드 소스. 아, 여기 있다. 즉석밥 고한 이백 그램에 구 점 오 링깃. 아, 햇반은 없구나. 햇반은 한인마트 가야 있나 보다. 거의 일본 제품은 거의 돈키호테급으로 많은 것 같아요. 필리핀보다 훨씬 먹을 걱정 안 해도 되겠다. 이 아울렛 개념인 에비뉴 K에서 쇼핑몰, 백화점 개념인 수리아까지 이렇게 지하철 통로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한 편이다. 필요한 거 사려면 더 있겠지만 최소한으로 사고 영화를 보러 왔어요. 여기 티지비라고 여기서 꽤 큰 롯데시네마 정도 되는 브랜드인 것 같은데 여기 수리아몰 안에 있어요. 발레리나를 꼭 보고 싶어서. 여기 영화 티켓 값은 원래 일반 좌석은 한 칠, 팔천 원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보고 싶은 시간에는 커플석밖에 없어서 오십오 링깃을 냈어요. 보통 약간 중국 영화나 아니면 할리우드 영화 위주로 트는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어디에 살든 영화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것마저 포기하면서 외국 노동자 하고 싶지 않아. 어, 여기 달라.
우와.
아, 좌석이 꽤 크다. 음, 되게 푹신해 보이네. 뭐 여기다 그냥 앉는 건가 봐요. <laughs> 엄청 푹신하다. 와. 근데 되게 안타깝게도 이슬람 국가라서 동성애 관련된 영화는 아예 상영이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많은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제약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러면 이 국가에서 동성애자들이 그만큼 인권이 없다는 뜻이잖아요. 영화조차 상영이 안 된다는 건. 그래서 한 달 동안 그 집을 구하러 발품을 팔러 다녔어요. 여기는 My Property라는 어플로 여기 이제 매물을 볼 수 있는데, 세부에 살아보니까 동남아에 이제 살게 되면은 주거 요건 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미리 생각을 해온 건데, 일단 첫 번째, 최대한 신축 건물. 그래야 그 이게 수도관 이런 게 낡지 않아서 수질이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. 벌레도 최대한 그러면 덜 나올 것 같아서 사-, 차라리 새집 증후군이 낫지 막 벌레들이 살던 곳에 들어가고 싶진 않잖아요. 그리고 또 제 나름대로 수질 관리가 가능한 곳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샤워기 헤드라도 이제 뽑아서 내가 사온 헤드기를, 샤워 헤드를 쓸 수 있는 그런 곳? 그리고 바닥이 다 대리석이면 뭔가 집 같지가 않아. 그래서 바닥이 좀 나무 재질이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아직은 뭐 차를 구하고 이럴 생각이 없어서 그러면 역세권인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시간에 맞춰서 오진 않지만 버스가 있고 있긴 있어. 존재하긴 해. 그리고 지하철, 지상철이 있기 때문에 그쪽 가까이 살면은 어디 갈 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보통 동남아 콘도 같은 데는 건물에 헬스장이 있어요. 그래서 헬스장도 이번에 부동산에 매물 발품 팔러 다닐 때 많이 중요하게 봤던 것 같아요. 헬스장만 있어도 사실 헬스장 끊는 비용 아끼는 거니까. 그리고 동남아는 층간소음, 바깥 소음 이런 소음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집을 볼 때 최대한 좀 중상층, 십 층 이상으로 올라가면 밖에 그래도 그나마 차 소리 이런 게 좀 덜 날 것 같았어요. 아, 그리고 뭐 에어컨 소리 같은 것도 체크를 안 하면 엄청 큰 데가 있더라고. 그러면은 낭패잖아요. 그래서 에어컨도 다 틀어보고, 아, 그리고 공과금, 인터넷비, 수도세, 전기세, 가스비, 그리고 여기는 뭐 배수관을 쓰는 sewage fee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것들이 어떤 콘도는 되게 비싼 데가 있어요. 그 공과금 되게 큰데 다 모아놓으면 굳이 나는 혼자 사는데 그 공과금 많은데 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공과금도 얼마 나오는지 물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사실 솔직하게 말을 하면 쿠알라룸푸르 같이 좀 만들어진 도시, 거대 도시, 막 회색 빌딩들이 엄청 많고 그런 도시 덩어리를 저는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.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울 살 때도 그렇게 좀 암울했나 싶기는 한데 온 걸 벌써 후회하느냐 뭐 그런 건 아니고 많은 생각이 들긴 해요. 아, 내가 짧게 생각했나? 여기 오는 거를 너무 고민을 안 하고 왔나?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모든 게 내 입맛대로일 순 없잖아요. 또 이런 기회가 왔으니까 그거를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, 또 여기서도 또 제가 원하는 것들을 찾아가야죠. 여행도 많이 다니고 영화도 보러 다니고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도망칠 순 없고. 그래서 내일 이사 갑니다. 드디어 내 집이 생긴다. 아, 물론 내 집은 아니지. 남의 집에 세 들어 사는 거지. 앞으로 말레이시아에 살면서 뭐 이것저것 제가 경험하는 것들 이런 거 영상으로 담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제대로 된 집에서 보는 걸로. 저게 말레이시아에 들고 온 제 짐의 전부입니다. 뭔가 자꾸 귀엽고 초라하다.